안녕하세요. 슬기로운 신차구매 신차 대통령입니다. BMW 사월 하반기 프로모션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일부 차량들이 상반기 프로모션에 비해 상승하였는데요. 주력 판매 차량은 삼 시리즈, 사 시리즈, 오 시리즈, 칠 시리즈, X6 차량이며 높은 프로모션으로 진행되고 있으니 구매 계획을 가지고 계신다면 재고와 견적 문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요즘 BMW 파이낸셜 할인과 타캐피탈 또는 현금 할인의 할인차가 커지고 있는데요. 현금 구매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최소한금만 할부 구매 후 중도 상환하시는 것이 유리하고 리스 구매는 꼭 BMW 파이낸셜과 타캐피탈 견적을 비교해 보셔야 합니다. 저희 신차대통령 네이버 카페에 오시면 수입차 프로모션, 특가 판매 차량, 즉시 출고 차량을 빠르게 업로드해드리고 있으니 네이버 카페 방문하셔서 저렴하고 빠른 출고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BMW 사월 이 차 프로모션 함께 보시겠습니다. BMW 이 시리즈 프로모션입니다. 이 시리즈 가솔린과 디젤 모델은 할인 칠백만 원 적용되고 엠 이사공 아이 차량이 할인 천백만 원 적용됩니다. BMW 삼 시리즈 프로모션 보겠습니다. 삼 시리즈 가솔린 모델은 최대 할인 구백만 원 적용되고 디젤 모델은 할인 팔백오십만 원 적용되며 엠 삼십오 아이 모델은 최대 할인 천백만 원 적용됩니다. 할부 또는 금융리스 구매 시 주유권이 오십만 원 지원되고 스마트 할부 구매 시 백이십오만 원 납입금 지원되며 리스 또는 렌트 구매 시 백오십만 원 납입금 지원됩니다. BMW 사 시리즈 프로모션 보겠습니다. 사이공아이는 할인 천만 원 적용되고 i4 전기차 모델이 할인 천사백만 원 적용되며 리스 또는 렌트 구매 시 이백만 원 납입금 지원이 됩니다. BMW 오 시리즈 프로모션 보겠습니다. 오 시리즈 가솔린 모델이 최대 할인 천만 원 적용되고 하이브리드 모델이 천백오십만 원 적용되며 i5 전기차 모델이 최대 할인 이천만 원 적용됩니다. 오 시리즈는 무이자 할부로 구매가 가능하고 리스 또는 렌트 구매 시 최대 사백이십만 원 납입금 지원이 됩니다. BMW 칠 시리즈 프로모션 보겠습니다. 칠 시리즈 디젤은 할인 천오백만 원 적용되고 가솔린은 천구백만 원 적용되며 i7 전기차 모델이 최대 할인 삼천오백만 원 적용됩니다. 칠 시리즈는 무이자 할부 구매가 가능하고 리스 또는 렌트 구매 시 팔백만 원 납입금 지원이 되며 법인 사업자에서 구매 시 추가 할인이 있습니다. BMW 팔 시리즈 프로모션 보겠습니다. M 팔오공 아이 차량이 할인 이천이백만 원 적용되고 M 팔 차량이 할인 삼천삼백만 원 적용됩니다. 팔 시리즈는 무이자 할부가 가능하고 리스 또는 렌트 구매 시 육백만 원 납입금 지원이 됩니다. BMW X1 프로모션 보겠습니다. X1 차량은 할인 팔백오십만 원 적용되고 아이엑스원 전기차 모델이 할인 천이백만 원 적용되며 리스 또는 렌트 구매 시 이백만 원 납입금 지원이 됩니다. BMW X2 프로모션 보겠습니다. X2 가솔린 모델이 할인 칠백만 원 적용되고 엠 삼십오 아이 차량이 할인 구백만 원 적용되며 아이엑스투 전기차는 할인 천오십만 원 적용됩니다. BMW X3 프로모션 보겠습니다. X3 차량은 할인 이백만 원 적용되고 엠 오십 차량이 할인 오백만 원 적용되며 아이엑스쓰리 전기차 모델이 할인 천팔백오십만 원 적용됩니다. BMW X4 프로모션 보겠습니다. X4 가솔린이 최대 할인 천오십만 원 적용되고 디젤은 할인 천만 원 적용되며 주유권 백만 원 지원됩니다. BMW X5 프로모션 보겠습니다.
X5 차량은 최대 할인 천백만 원 적용되고 스마트 할부 구매 시 사백만 원 납입금 지원과 리스 또는 렌트 구매 시 오백만 원 납입금 지원됩니다. BMW X6 프로모션 보겠습니다. X6 디젤은 할인 천삼백만 원 적용되고 가솔린은 할인 천오백만 원 적용되며 스마트 할부 구매 시 사백만 원 지원과 리스 또는 렌트 구매 시 오백만 원 납입금 지원됩니다. BMW X7 프로모션 보겠습니다. X7 가솔린은 최대 천오백오십만 원 적용되고 디젤은 할인 천사백만 원 적용되며 스마트 할부 구매 시 사백만 원 납입금 지원과 리스 또는 렌트 구매 시 오백만 원 납입금 지원이 됩니다. BMW G 사 프로모션 보겠습니다. G 사 모델은 할인 칠백만 원 적용되고 M 사십아이 모델은 할인 천백만 원 적용됩니다. BMW iX 프로모션 보겠습니다. iX 차량은 최대 할인 이천팔백만 원 적용되고 있습니다. BMW 엑스엠 프로모션 보겠습니다. 엑스엠 차량은 할인 삼천삼백만 원 적용되고 있고 할부 또는 스마트 할부 구매 시 이백만 원 주유권 지원이 있으며 법인 사업자 구매 시 이 퍼센트 추가 할인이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BMW 사월 하반기 프로모션을 보셨는데요. 직접 발품 팔아 여러 딜러사 비교해보지 않아도 저희 신차 대통령에서 재고와 할인, 저렴한 금리의 견적까지 비교해서 진행 도와드리고 있으니 저희 신차 대통령에 편하게 견적 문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신차 대통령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